안녕하세요. 6학년 1학기 수학 1단원 분수의 나눗셈 수학 익힘책 12, 13쪽 풀이 영상입니다. 1번 5분의 2 나누기 3의 몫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5분의 2는 무슨 뜻이에요? 전체를 똑같이 5으로 나눈 것 중에 2개. 그만큼 색칠이 되어 있죠? 나누기 3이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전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다시 말하면 3분의 1이라는 의미죠. 5분의 2 나누기 3의 몫은 5분의 2를 세 등분한 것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5분의 2의 얼마만큼이요? 3분의 1만큼이므로 5분의 2 곱하기 3분의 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분의 2 나누기 3은 5분의 2 곱하기 3분의 1, 5, 3, 15분의 2입니다. 2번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얘를 뭘로 바꿔주면 됩니까? 곱하기 2분의 1로 바꿔주면 되죠. 이 부분이 곱하기 2분의 1로 바뀝니다. 그러면 요거네요. 얘는요. 곱하기 4분의 1이죠. 얘는요. 곱하기 3분의 1이 됩니다. 7, 3, 21이네요. 21분의 10이네. 21분의 10 여기요. 여기는 6이 12분의 5입니다. 여기 9, 4, 36분의 8인데 그 전에 뭐 약분할 수 있죠. 9분의 2. 36분의 8도 됩니다. 13쪽 3번 계산해 보세요. 7분의 4 곱하기 5분의 1, 7, 5, 35분의 4, 8분의 3 곱하기 6분의 1. 약분 먼저 해도 되고요. 그냥 해도 됩니다. 두 가지 다 해볼게요. 8, 6, 48분의 3 또는 먼저 약분해서 2, 1, 16분의 1 둘 다 되죠. 약분하여 표현하는 것이 더 좋은 정답 표현 방법입니다. 10분의 9 나누기 4는요. 10분의 9 곱하기 4분의 1, 40분의 9. 4번 수카드 3장을 모두 사용하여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나눗셈식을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계산 결과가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나누어지는 수는 작게, 나누는 수는 크게 해야 되죠. 그럼 나누는 수에 제일 큰 수 넣고요. 나누어지는 수가 작으려면 4분의 3이어야겠죠. 이렇게 풀면 얼마입니까? 얘는 4분의 3 곱하기 5분의 1, 20분의 3이 됩니다. 요거랑 바꿔서요. 이렇게 한다면 얘는 어떨까요? 답은 똑같습니다.
5번 철사 5분의 3m를 모두 사용하여 크기가 똑같은 정삼각형 모양을 두 개 만들었습니다. 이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몇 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5분의 3m로 정삼각형 일단 몇 개 만든대요. 두 개 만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둘로 나누고요. 얘를 정삼각형은 변이 몇 개? 세 개. 그리고 특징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죠. 이 나눈 거를 다시 3으로 나눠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니까 정삼각형 모양 두 개라는 얘기는 똑같은 변이 몇 개다? 6개의 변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똑같은 변 6개. 그래서 얘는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5분의 3 나누기 6은 5분의 3 곱하기 6분의 1. 약분 먼저 할게요. 5, 2, 10분의 1. 한 변의 길이는 10분의 1m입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